당독소는요, 한번 만들어지면 배출이 쉽지가 않습니다. 그래서 가능하면 최대한 당독소를 덜 만들어지게 하는 게 중요한데요. 다이어트에 도움이 되면서 또 당독소 걱정이 없는 건강 스무디를 아침, 저녁 권해드렸습니다.
음.
여기에 더해서 체지방 빼고 당독소를 줄이는 데 도움을 주는 시크릿 솔루션도 함께 했습니다.
오.
더불어서 숙면을 돕기 위해서라도 낮에는 꼭 시간을 내서 햇볕을 쬐면서 야외에서 걷기를 병행하도록 권유드렸습니다.
아. 아, 햇볕을 쬐면서.
네.
과연 이 솔루션들이 어떻게 영향력을 발휘했을지 궁금한데요. 예, 똥배 순삭 당독소 제거 프로젝트. 이제 그 솔루션을 여러분께 공개합니다. 자, 이제 본인이 원래 드시던 스타일이지만 조금 내용을 바꿔서 스무디.
잘 드시는. 네.
스무디를 만들어 보겠습니다.
네. 반 개 바나나.
아,
아, 반 개.
<laughs> 확 줄었어.
<laughs>
세 개를 드셨는데 반 개로 줄이셨네요.
블루베리 이분의 일 컵.
커트 당했네.
어, 시금치가 들어가요.
아보카도 늘 드셨던 거.
어, 아보카도도 반 개.
서리태가루, 와, 맛있겠다.
서리태가루.
어, 요게 특이하다.
고소하겠다.
와, 무슨 맛일까?
걸쭉한가 봐.
아.
오. 근데 색깔이 좀, 아, 마음에 안 든다.
<laughs>
색깔이 검은빛. <laughs>
점심은 건강 일반식.
아, 점심 밥 드셨네요.
네.
제대로. 유민상 씨 어때요?
예, 저는 뭐 다른 의견 없습니다.
유민상 씨.
먹어봐야 되니까 스무디 한번 저희도 한번 먹어보고 달라지나 한번 확인하게 주세요.
<laughs> 어우, 궁금합니다.
왜요?
자, 드디어 왔습니다. 스무디 똥배 순삭 한번 해볼까요? 예, 당독소 제거를 위한 예, 솔루션입니다.
색깔은 제가, 예, 제가 말씀드렸잖아요.
색깔이 <laughs>
많이 어두워요, 애가. 예, 애가 많이 어둡습니다.
예, 요건,
냄새가 너무 고소해요. 냄새.
음, 색깔이.
요건 또 약간 흑임자 색깔 같은데, 음,
색깔이 이거 공사 현장에서 본 것 같기도 하고.
너무 맛있어.
음, 맛있어요?
어우, 든든한데?
음.
어, 콩가루 냄-, 맛이 너무 좋지 않아요?
음, 맛있어요. 아, 맛은 달달하고 콩가루 맞아서 고소하고 맛있습니다.
음, 음,
근데 아, 시금치가 들어가
시금치가 들어갔던 게 안 느껴.
음, 모르겠어요.
있는 게, 오,
시금치를 맛이 안 느껴진다.
모르겠어요. 아, 와, 좋은데요? 이거를 어떻게 아침 저녁으로
네.
어때 드신 건지.
음.
그냥 그럼 다른 거 안 드시고.
어, 단백질을 좀 같이.
아, 뭐 삶은
아, 이거
음.
달걀.
계란, 삶은 달걀이나 뭐 이런 것들.
음, 그 정도로 해서 좀 든든하게.
음.
그 정도로도 다른 게 안 땡겨요? 군것질 같은 게?
저도 배고플 줄 알았는데 안 그렇더라고요.
어.
점, 점점 이렇게 든든한 포만감들이 느껴지더라고요.
아. 음.
계속해서.
어때요? 좀 느낌 오죠, 유민상 씨?
아, 어, 맛있는데 한 가지 궁금점은 선생님, 그래서 이게 괜찮은 거니까 이거 좀 두 배로 먹어도 되나요?
네.
해서
<laughs>
드셔도 돼요.
두 배는 저 정도 등치에는 먹어줘야 되지 않겠습니까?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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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맞아, 맞아.
아니, 그리고 이게 콩가루를 넣은 거죠, 아까. 음. 콩가루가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뭐 콩가루, 뭐 쑥가루 다 좋아하지 않습니까?
서리태. 음. 음.
근데 정말 맛있, 맛있습니다.
느낌상 뭐 무슨 다이어트 이게 아니라 오히려 몸보신을 하려고 먹는다 해도 음.
네.
좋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의 어, 지금 스무디였거든요.
건강.
이거 다시 한번.
네, 사실 한 끼 식단에 필요한 모든 영양소가 다 들어있다고 보시면 돼요.
네, 네.
야.
솔루션 전에는 바나나 세 개를 갈아 드셨잖아요.
예.
그 스무디 안에는 단백질이나 식이섬유도 부족했고요.
아.
무엇보다 아침에 공복인 상태에서 혈당을 올리는 것들을 드셨기 때문에 혈당 스파이크가 생기기 쉽습니다.
음.
네, 하지만 이 스무디 안에는요, 단백질, 식이섬유, 그리고 우리 몸의 염증을 줄여주는 항산화 물질이 잘 포함될 수 있도록 충분한 한 끼 식사가 될 수 있도록 밸런스를 맞춘 스무디를 만들어서 추천을 드렸는데요. 여기서 유일하게 조리한 건 살짝 시금치를 물에 데치는 형태로 사용을 했습니다. 물에 데쳐서 드시는 거는 당독소 걱정 없이 안전하게 드실 수 있는 조리 방법이고요. 또 이 서리태 콩 속에는 안토시아닌 성분이 있습니다. 그래서 지방의 흡수를 억제하기 때문에 체지방이 쌓이는 것을 막아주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.
어. 자.